안녕하세요, Korea Trains입니다. 오늘은 어, 레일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게 이제 일반적으로 철도 모형에 쓰이는 레일인데요. 요 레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케일별로, 그 다음에 제조회사마다 약간씩 틀린데, 일단 기본적인 거는 레일에서 전기를 받아서 기차를 작동시키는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레일의 폭, 그러니까 레일하고 레일의 간격, 일반적으로 이걸 게이지라고 하는데요. 요 게이지 간격이 뭐 에이치오면 에이치오, N이면 N, G면 G, 뭐 이런 식으로 전부 이제 공통돼, 공통으로 돼 있기 때문에 전 세계에 있는 철도 모형을 스케일별로 호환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제 호환이 안 되는 레일도 있, 있는데, 오늘은 기차 레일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레일들이 있는데요. 자, 제일 먼저 첫 번째 N스케일 일 대 백오십 스케일의 레일입니다. N스케일의 경우 레일 폭이 약 구 밀리미터 정도, 예, 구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요즘 많이 쓰고 있는 요 에이치오, 에이치오의 경우에는, 에이치오의 경우에는 요 레일 간격이 십육 점 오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오 스케일 레일 같은 경우에는 일 대 사십팔 스케일로 레일 간격이 삼십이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다음은 G스케일 레일인데요. G스케일 레일 같은 경우에는 레일 폭이 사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요 사십오 밀리미터 레일 가지고 G 일 대 이십구 그리고 넘버원 일 대 삼십이 스케일의 기차를 두 스케일을 같이 함께 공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레일 같은 경우에는, 어, 레일 간격, 게이지는 스케일별로 동일하지만은 레일 제조사에 따라서 연결 방법이 다릅니다. 지금 보시는 레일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이제 일본의 카토 레일인데요. 이쪽에 보시면 요 N스케일, 그 다음 요 에이치오인데 스케일이 달라서 연결하는 방법이 다르진 않고 그 제조사마다 이제 연결하는 방법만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N스케일, 에이치오 동일하게 이제 카토 제품은 이렇게 이제 연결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끼우면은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에이치오 같은 경우에도 연결 방식은 똑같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요 부분을 이제 일반적으로 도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레일, 침목, 밑에 요 자갈 부분 도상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에이치오의 이제 요거 카토, 요거는 N스케일의, 예, 카-, 똑같은 카토 제품의 N스케일. 그리고 요 제품은 에이치오, 같은 에이치오의 이제 바흐만 제품입니다. 바흐만 제품은 연결 방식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아래 요 도상, 도상 부분이 이제 연결이 회사마다 이제 다른 거죠. 그리고 에이치오에 보시면은 이렇게 도상이 없는 제품이 있습니다. 즉 레일과 침목만 돼 있는 게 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레일에 끼워져 있는 요 핀만 연결을 하시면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근데 이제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연결이 될 경우에 진동에 의해서 이게 빠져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바닥에 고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에 보시면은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홀이 뚫려져 있습니다. 보통은 레일을 연결을 해서 고정을 하기 위해서 도상 부분에 이렇게 레일을 연결을 해서 고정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고정장치가 되어 있는데요. 그게 이제 회사마다 다릅니다. 바흐만은 이런 식이고요. 카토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도상 부분에 끼우면 고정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레일을 처음 선택하실 때 제조사마다 레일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어떤 제조사의 레일을 선택을 하실지를 먼저 결정을 하시면은 이후에는 이제 그 제조사의 레일을 쓰는 게 좋고요. 그 이유는 방금 보신 대로 레일하고 레일끼리 이제 호환이 돼야 되기 때문에 같은 제조사의 레일을 쓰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어떤 회사의 레일이 좋거나 어떤 회사의 레일이 나쁘다 하는데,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연결 방법 요거에 따라 가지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회사마다 전부 다 이제 연결하는 방식은 거의 다 이런 핀 타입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어느 회사의 제품이 좋다 나쁘다 라고는 할 수는 없고, 그거는 이제 개인이 전부 선택을 해야 됩니다. 지금 바흐만 레일하고 지금 카토 레일을 비교를 해보면은 레일이 제조사마다 그 연결 방법만 다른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그 레일의 단면도 다릅니다. 지금 보시면은 바흐만 제품이 약간 레일이 두껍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카토 레일은 원가 절감을 위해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이제 레일 단면도 얇고 지금 도상 높이라든지 그 도상의 폭도 이제 카토 레일이 조금 짧습니다. 도상의 높이나 도상의 폭 이런 부분이 이제 다릅니다. 그러나 요 레일의 간격, 그러니까 레일 폭은 동일합니다. 제조사가 다르더라도 또 레일의 모양이 다르더라도 같은 에이치오 같으면은 이렇게 도상이 없는 제품하고 도상이 있는 제품하고 핀끼리 연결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사용은 가능합니다. 단 밑에 도상이 없기 때문에 높이를 맞춰 주셔야겠죠. 이런 식으로 호환은 가능합니다. 다른 제조사끼리 레일을 연결하려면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바흐만 제품과 카토 레일 같은 경우에 바흐만의 도상 부분의 연결 부분하고 카토 제품의 여기 플라스틱 연결 부분을 잘라내서 연결을 하면은 억지로 연결은 됩니다. 단 레일의 단면이 바흐만과 카토의 단면이 다르기 때문에 헐렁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연결하는 핀, 여기 이 핀 부분을 니빠로 딱 집어 가지고 이쪽 레일하고 딱 꽉 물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야지만 연결이 가능합니다. 일단 지금 에이치오 같은 경우에 지금 투 레일 방식, 그러니까 디씨 방식의 레일을 지금 보셨는데요. 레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씨와 에이씨 방식으로 나눠지는데 현재 디씨 방식을 많이 쓰고 그 외의 방식으로 에이씨 방식을 많이 씁니다. 아래 보이는 요 레일이 메르클린 레일인데요. 메르클린 같은 경우에는 에이씨 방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두 레일 외에 가운데 홈이 있는데, 보통은 레일이 플러스 마이너스 또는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전환이 되면서 기차가 움직이지만은 지금 메르클린 같은 경우에는 요게 플러스 마이너스 또는 마이너스 플러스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합니다. 요거는 제조사마다 그 형식에 따라 다른데요. 요 에이씨 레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메르클린사에서 나옵니다. 지금 요 뒷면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가운데 또 선이 들어가 있고, 그런데 기본적인 레일의 구조는 같습니다. 단지 형식이 다를 뿐 뭐 에이씨와 디씨 레일의 큰 차이는 바로 요 가운데, 가운데 선이 하나 더 있다는 거. 그리고 보통 기능적인 면으로는 에이씨 제품을 많이 쓰지만은 에이씨 제품이 좀 아무래도 좀 가격이 비쌉니다. 가격이 고가이고, 디씨 같은 경우에는 실제 기차 레일하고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그래서 디씨 레일, 그리고 저렴하고 다른 제품과 호환이 잘 되기 때문에 보통 디씨 레일을 많이 선호하고, 그 다음에 자동 제어 같은 경우에 보통 요 에이씨 제품, 요 제품을 많이 선호를 합니다. 디씨와 에이씨의 전기 공급 방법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기차도 다릅니다. 두 대의 전기기관차가 있습니다. 지금 일반 디씨 방식 전기기관차 하부고요. 그리고 에이씨 방식의 증기기관차입니다. 요 에이씨 방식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또는 마이너스 플러스 이런 식으로 해서 기차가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에이씨 방식을 만약에 택하는 기차 같은 경우에는 항상 기차도 에이씨용 기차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현재 에이씨용 기차는 메르클린에서 피코, 로코 세 개에서 네 개의 브랜드에서 기차가 제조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기차도 특정 회사의 기차를 써야 됩니다. 기차를 취미로 하기 전에 내가 에이씨 방식의 기차를 사용할 것인지 디씨 방식의 기차를 사용할 것인지에 따라서 레일도 달라지고 또 거기에 따라서 기차도 달라지기 때문에 생각을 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G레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G